자, 오늘은 간단하면서도 예쁘고 사랑스러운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들 건데요. 카드를 만들려면 캘리그라피도 좋긴 하겠지만 저 같은 악필은, 똥손들은 타이핑을 치는 게 가장 예쁩니다. 그래서 이제 워드랑 그림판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카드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아마 오늘은 워드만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카드 만들 때 표 클릭하시고요. 줄은 하나, 칸은 두 개. 그럼 이렇게 딱 되죠. 요걸로 이제 카드 반 접는 스타일을 할 거예요. 그래서 늘려준 다음에 늘릴 때는 A4 용지에 두 개가 들어가게 할 거예요. 두 개 들어갈 거니까 밑으로 조금 더 길게 해서 사이즈가 맞는지 확인하는 거는 복사하기, 붙여넣기. 그럼 여기 밑에 조금 남죠. 그럼 일단 하나 지우고 조금 더 늘려도 상관없을 것 같고 됐어요. 이제 그럼 이제 요거를 카드로 할 거고, 그러면 반을 접을 거니까 왼쪽 아니고 오른쪽에다가 이제 메리 크리스마스를 적어야 되겠죠? 글자 크기를 키워주고 일단 씁니다. M E R R Y 한 칸 띄고 C H I S 마스 썼죠? 그 다음 글자 조금 크게 해줬어요. 큼직큼직해야, 똥손의 포인트는 큼직큼직하게 해야 잘하는 것처럼 보여요. 괜히 짜간짜간하게 하면 못하는 거 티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큼직큼직. 메리 크리스마스. 중심 맞춰주고, 자, 요렇게 너무 많이 떠지면 얘가 보기가 안 좋아요. 시선이 분산돼서. 그럴 때는 요 줄 간격을 줄여줘요. 요게 훨씬 낫죠. 그리고 얘네를 밑으로 내려줄 건데 됐어요. 조금 더 글자를 키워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 40, 50, 50까지 갔어요. 글자 글꼴로 바꿔서 바꿔줘도 이쁘겠죠. 귀염귀염하게 할게요. 우리 오늘은 요런 스타일 어때요? 귀염귀염. 왼손잡이 요걸로 해볼까요? 그러면 글자가 작아졌으니까 좀 더 크게 늘리고 됐다.
자간 줄 간격 좀 줄여주고 크리스마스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상태로 뽑아버리면 이 검정색 테두리가 보이니까 드래그 한 다음에 오른쪽 클릭, 그럼 셀 테두리 변경 클릭, 각 셀마다 적용해서 선 없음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바꿔주고 설정. 그럼 됐죠. 이렇게 이게 끝이에요. 간단하죠. 그래서 복사하기, 붙여주기 밑에다가. 그러면 한 장 인쇄할 때 두 장이 인쇄가 나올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 밑에가 너무 띄어져 있어가지고 조금 내려줘도 좋을 것 같아요. 끝에까지. 그럼 이렇게 두 장, 두 개, 한 장에 두 개. 얘를 인쇄할 건데 요게 중요해요. 인쇄하는 게. 자, 가장 중요한 종이. 이 종이는 머메이드지고요. A4 머메이드지 미색. 양면에 써도 되는데 이렇게 오돌토돌 뒷장은 매끈매끈 단면이라서 그래요. 그래서 양면 써도 상관없고 단면 써도 상관은 없어요. 넣을 때도 그냥 오돌토돌한 면이 프린터기로 이렇게 보이게 넣어가지고 인쇄하면 괜찮거든요. 무조건 똥손은 A4 머메이드지 미색 사세요. 그래서 프린터기에 넣고 파일 인쇄하기 클릭, 현재 쪽 인쇄. 그쵸, 이거 폰트 괜찮은 것 같아요. 왼손잡이 책. 폰트는 네이버에 들어와서 상업용 무료 폰트, 만약에 장사하시는 분들은 상업용 무료 폰트 다운받아서 쓰시거나, 그냥 일반 개인 소장하시는 분들은 그냥 일반 무료 폰트 써도 상관은 없어요. 짠! 벌써 카드가 반은 완성된 거예요. 이렇게 하면 괜찮죠? 그럼 캘리그라피 배워가지고 힘들게 쓸 필요 없이, 캘리가 이쁘긴 하지만 힘드니까, 똥손은 가당치 않은 일이니까 요렇게 뽑아서 쓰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자, 그럼 이제 카드를 또 만들어 볼까요?
자, 그럼 이제 인쇄된 카드를 가지고 우리 만들어 볼게요. 반 잘라야 되니까 접어서 칼로 자르는 게 가장 깔끔해요. 그리고 여기 밑에를 조금 잘라줄게요. 글자가 너무 위로 올라가가지고. 자를 때 끝을 칼판 선에 맞추고 자르면 쉽겠죠? 그러면 여기 선부터 여기 선까지 이렇게. 자, 그리고 나서는 준비물이 드라이플라워. 오늘은 라그라스 두 개로 해볼 건데요. 라그라스를 한 요 정도 2cm 아니면 거의 끝부분만 써도 상관없어요. 끝부분이 잘리면 얘네가 쓸모가 없어져서 다른 카드 만들 때는 힘드니까 그냥 대가리를 쓴다 생각하고 요렇게 해주면 좋겠죠? 자, 그리고 빨간 퐁퐁. 요런 빨간 퐁퐁은 사이즈가 작은 건데 중간 사이즈 써도 상관없고요. 퐁퐁은 문구사 가면 그냥 쉽게 사실 수 있고, 글루건 심 요런 것도 요즘은 문구사나 다이소에서 다 팔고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죠. 글루건 총이 없어도 그냥 이렇게 심만 가지고도 쓸 수 있으니까 괜찮으실 거예요. 자, 일단 중심은 어디일까요? 코겠죠. 루돌프, 토끼 루돌프를 만드는 거니까 코. 아, 그러게 뭐 만든다고 얘기도 안 했네요. 코를 먼저 붙여주고 귀.
귀는 라그라스 뒤에다가 글루건심 발라서 살짝 사선으로 하나, 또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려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라그라스 털이 이렇게 털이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laughs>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달려 있으니까 그 결을 따라서 자, 이렇게. 그럼 벌써 귀랑 코가 완성됐어요. 그럼 이제 우리 눈을 그려줘야 되겠죠. 눈은 매직이나 네임펜으로 해주는 건데, 똥손의 기본은 큼직큼직하게 해라 요거였잖아요. 그래서 큼직큼직하게 하려면 네임펜보다는 매직이 훨씬 좋아요. 자, 끝! 카드 완성! 끝이에요, 끝. 이게 다예요. 되게 귀엽죠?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우리 케이크 픽업하시는 손님들한테 서비스로, 크리스마스 때는 서비스로 이렇게 해드렸었고요. 그냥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는 애기들이랑 이렇게 만들게 해가지고 속안에 속지만 좀 꾸며서 엄마 아빠 메리 크리스마스 아니면은 산타 할아버지 저 이런 선물 주세요 해가지고 집에 갖고 갈 수 있게 하면, 엄마들도 요즘은 카드 이런 거 만들어 오면 아, 또 우리 애가 갖고 왔으니까 너무 좋다 하지만 쓰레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요런 예쁜 카드는 집 인테리어에도 소품으로 이용할 수 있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카드 해가지고 집에 보내시거나 손님들한테 이제 서비스로 선물해드리면 좋겠죠. 자, 머메이드지 종이니까 얼마 안 하고, 글씨 프린터로 뽑으니까 그냥 간단하고, 퐁퐁 요런 거 한 봉지에 막 2, 30개 막 들었는데 1,000원? 그럴 수 있고, 라그라스 요게 이제 한 개가 한 500원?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드라이 플라워가 6개 들어서 2,300원인가? 그 정도 썼던 것 같아요. 워낙에 저는 요거를 많이 써가지고 요 색깔 소프트 핑크로 요거 사가지고 인터넷으로 사가지고 쟁여놓고 쓰는 스타일이거든요. 요게 어디든지 다 예뻐가지고 요 라그라스 소프트 핑크나 민트 요런 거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추천해요. 근데 만약에 요런 거 다 없다 하시면 다이소 가가지고 나뭇잎으로 된 조화 사셔서 귀만 붙이셔도 되고, 붙이는 거는 그런 조금 저렴한 아이를 찾아서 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간단하고 괜찮죠? 지금까지 똥손이 알려주는 똥손 티비였습니다. 꼭 활용하셔서 금손 되세요.